안녕하세요. 함께해요가 써니입니다. 오늘은 집중력을 길러주고 몸의 근력을 회복시켜주는 balancing 요가를 준비했거든요. 다 함께 먼저 매트 앞쪽에 서실 건데 골반 너비쯤 간격으로 벌려섭니다.
시작하실게요.
머리 뒤에서 팔꿈치를 맞잡고 머리 뒷면으로 손을 밀어서 척추를 마디마디 세우세요. 여기에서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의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올라올 때 숨을 들이마시고 두 발바닥 깊게 누르면서 왼쪽으로 기울이세요. 돌아와서 숨 채우고 내쉬는 호흡에 더 깊게 내려온 상태에서 유지하고 계속 호흡하실 거예요. 이때 등이 뒤로 밀리지 않게 오른쪽 가슴을 앞쪽으로 내밀어 주시고 목이 불편하시면 정면이나 바닥 쪽을 보고 여유가 되신다면 왼쪽 천정 쪽으로 시선도 멀리 바라보실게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돌아와 호흡을 내쉽니다. 다시 한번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뒷벽에 기댄 것처럼 상체를 왼쪽으로 숙여주세요. 마찬가지 왼쪽 가슴 앞쪽으로 내밀고 오른 발바닥에서부터 옆구리, 팔꿈치까지 더 시원하게 열어주듯이 마시는 숨으로 천천히 올라와서 호흡을 내쉴게요. 팔꿈치를 맞잡아 가슴을 한 번 더 넓혀놓고 이제 상체를 앞쪽으로 천천히 숙일 때 머리와 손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면서 내려오세요. 이제 뒷목과 어깨에 힘을 충분히 빼고 고개를 앞뒤로 끄덕끄덕 움직여 봅니다. 그리고 엉덩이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서 긴장됐던 몸을 조금씩 편안하게 풀어주시면 돼요. 손등을 발 옆으로 내려놓고 다시 한번 상체 힘을 쭉 뺐다가 뒤꿈치가 뜨지 않아요. 오른 무릎만 굽히면서 왼쪽 엉덩이를 열어놓으시고 반대에 오른 무릎 펴면서 왼 무릎을 굽혔다가 한 번 더 오른 무릎 접고 내쉬고 반대 왼 무릎 구부리면서 후 내쉬세요. 자, 두 무릎을 모두 펴고 등을 둥글려서 천천히 올라오면 팔다리 한번 가볍게 털어줍니다.
가볍게 다시 몸을 푸실 건데 이제는 다리를 크로스로 감으실 거예요. 오른 다리가 위로 오도록 해서 발끝에 선을 나란하게 맞추시고 양손 깍지 껴서 손바닥을 천정 쪽으로 마시는 숨 몸을 길게 늘려줍니다. 내쉬는 숨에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여 보세요. 두 허벅지 사이 틈 없도록 꽉 조이고 상체가 왼쪽 뒤로 물러나지 않게 더 앞쪽으로 밀고 손바닥은 더 멀리 뻗어내셨다가 마시는 호흡의 중앙 손 풀지 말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내려오실 거예요. 손바닥이 닿는 분들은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안 닿는 분들은 손끝을 세우시거나 그냥 떨어지는 곳까지만 힘 빼고 계시면 돼요. 여유가 된다면 손끝을 오른쪽으로 천천히 걸어가서 옆구리부터 골반, 왼쪽, 엉덩이 주변을 더 시원하게 늘려주시면 돼요. 이제 손 걸어서 중앙으로 옵니다. 양손 다시 깍지 끼고 손바닥을 하늘 가슴을 밀어내면서 올라오실게요. 좋으세요. 손은 그대로 다리만 반대로 바꿔서 이제 왼다리를 위로 감고 오른쪽 엉덩이를 앞으로 가져와 등을 평평하게 마시는 숨 척추를 늘려요. 이제 내쉴 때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자, 오른쪽 엉덩이를 조금 더 앞쪽으로 내밀어 주세요. 그리고 오른팔로 왼손을 당겨주듯이 손가락 끝을 더 쭉 밀어내보고 올라와서 마시고 내쉬는 숨 상체를 반으로 깊게 숙이며 내려올 거예요. 깍지 낀 손을 풀어서 걸어갈 수 있으면 왼쪽 엉덩이로, 이제는 오른쪽 엉덩이에서부터 발목까지 시원하게 한 번 더 늘려주실 거예요. 자, 천천히 중앙으로 오시면 다시 깍지를 끼고 가슴을 열어서 정면으로 돌아오면 자, 다리 풀고 기지개 한번 쭉쭉 펴볼까요? 손에 힘을 툭 풀어서 팔다리 가볍게. 이제는 본격적으로 하체 근력을 키워주는 중심 잡는 동작부터 가실 건데 먼저 두 다리의 근력을 같이 쓰는 의자 자세로 갑니다. 다리를 골반 너비쯤 벌려주세요. 팔꿈치를 맞잡아서 팔꿈치가 어깨보다 떨어지지 않게 어깨와 팔꿈치의 위치를 나란히 만드시고 엉덩이 뒤에 투명한 의자가 있어요. 의자에 걸터 앉듯이 가세요.
본인의 무릎과 발끝의 위치를 확인할 건데 무릎보다 발끝이 무릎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게 무릎과 발끝을 일직선에 나란히 두시고 팔꿈치를 들어서 정면 쪽으로 지금부터 다리 떨리는 느낌 있으시죠? 여기까지만 가셔도 돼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올라오고 호흡을 내쉬어요. 다시 상체 일으켜 세우고 무릎 발끝 가리지 않도록 하면서 내려옵니다. 팔꿈치 정면에 두셨죠? 여기에서 호흡 좋아요. 이제 가능하시면 오른발 뒤꿈치를 들고 중심을 잡으면서 왼발 뒤꿈치도 들어보세요. 무릎과 뒤꿈치 조금 더 띄우듯 가고 상체는 정면. 허벅지 바들바들 떨릴지라도 주저앉지 말고 호흡 셋, 둘, 하나. 조금만 힘내서 천천히 뒤꿈치를 바닥에 두고 마시는 호흡에 올라오세요. 손 풀고 내쉽니다. 다리 한번 살게요. 다리 막 떨리는 느낌 있으시죠? 평소에 안 쓰는 허벅지 안쪽에 힘 좀 기르고 가세요. 한 번만 더. 골반 너비 벌리시고 팔꿈치를 맞잡아요. 정면. 의자에 앉듯이 무릎을 굽혀서 상체 들어 올렸을 때 배꼽과 가슴이 정면 쪽을 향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른발 들고 왼발 뒤꿈치 더 들어서 높은 하이힐을 신고 있다는 느낌으로 자, 무릎 모아지지 않게 11자 간격에서 셋, 둘, 하나. 뒤꿈치 세운 채로 천천히 무릎 펴고 일어날까요? 조금만 더 높게, 아이고, 아래로 내려오세요. 잘하셨어요. 다리 툴툴 털어줍니다. 이제는 다리에 조금 열감이 났고 한 발로 중심 잡는 동작들로 가실 거예요. 다리를 가지런히 모아서세요. 양손을 옆으로 길게 뻗어 수평, 어깨 움츠리지 않도록 손끝을 멀리 좌우로 뻗어냅니다. 자, 이때 왼쪽 발가락에 힘을 주지 마시고 발가락 끝에는 조금 힘을 빼면서 발 안쪽을 강하게 눌러놓고 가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오른다리를 90도까지 띄우고 다리를 들었을 때 상체가 뒤로 기울지 않게 정수리를 천정 쪽으로 계속 잡아 끌어올리세요. 너무 흔들리시면 여기까지만 갈게요. 가능하시면 두 손 무릎을 감싸요. 무릎을 당겨서 정수리 끝을 계속 천정으로 밀듯이 가고 왼쪽 발가락 움켜쥐지 않도록 발 안쪽에 더 힘을 실어서 유지해 봅니다.
여기에서 머물러 있어도 좋은데 할 수 있는 분들은 본인을 믿고 무릎을 조금 더 들어 올린 상태에서 살짝 눕듯이 고개를 천정 쪽으로 들어 올려보세요. 왼 발바닥 안쪽에 기반을 다지고 가슴을 조금 더 들어 올렸다가 먼저 천천히 정면을 보고 양손 수평. 지금 무릎의 높이를 확인하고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 발끝 밀어요. 뒤꿈치를 밀고 발끝 당겨서 셋, 둘, 조금만 더, 하나. 좋으세요. 천천히 내려와서 뻐근한 왼쪽 발목을 발등을 꾹 눌러서 긴장을 풀어주시면 돼요. 자, 다시 두 다리 모아서 반대쪽 양손 수평. 손에 기대지 말고 손끝을 더 멀리 뻗어내고요. 오른 발바닥 안쪽에 힘을 주면서 왼 무릎을 90도. 중심이 너무 무너지는데 억지로 다음 단계 가지 말고 여기에서 계셔도 충분해요. 이제 두 손 무릎을 감싸 깍지. 무릎을 조금 더 띄우고 자신의 오른 다리가 축이 돼야 되고요. 그 축에서부터 정수리까지 계속 길게 뻗어내세요. 힘들면 여기, 괜찮으시면 이제 고개를 살짝 뒤로 넘기고 가슴을 조금 더 들어 올리면서 본인을 믿고 호흡해봐요. 먼저 고개를 들어 정면, 양손 수평. 무릎의 높이만큼 다리를 앞으로 쭉 뻗으세요. 등 뒤로 기울지 않게 허리 세우고 다리 조금 더 들어 올리면서 셋, 둘, 하나. 천천히 내려옵니다. 오른 발등을 바닥으로 깊게 눌러서 긴장 풀고 다리도 한번 털어주세요. 자, 점점 힘이 들죠? 조금만 힘내서 더 갈게요. 이제 양손을 수평으로 벌리시고 한 발로 중심 계속 잡아봅니다. 무릎을 굽히고 자, 오른 다리를 높이 들어서 허벅지 안쪽, 무릎 뒤, 가능하시면 발등으로 발목까지 감을 수 있고요. 힘드시면 발끝을 바닥에 세워놓고 가셔도 괜찮아요. 자, 이때 왼쪽 힙이 뒤로 물러나지 않도록 앞으로 가지고 오고 허벅지 사이 빨래를 꽉 짜내듯이 무릎을 조금 더 굽혀서 빈틈이 없게 엉덩이 뒤도 넓게 펼치듯 앉으세요. 자, 여기까지만 갈 거예요. 양손 뻗어 중심을 상체로 잡고 셋, 둘, 하나. 먼저 다리를 풀어서 모아줍니다. 호흡만 비우고 반대쪽 무릎을 조금 굽힌 다음에 이제 왼다리를 높이 들고요. 허벅지, 무릎, 발목까지 감으세요. 이제는 뒤로 가는 오른쪽 힙을 앞으로 가지고 오시고 조금 더 앉을 수 있어요. 하체에 빈틈이 없도록 더 꽉 채우고 숨, 둘. 무릎 정면으로 조금 더 가지고 오세요. 한 번 더. 다리 천천히 풀고 자, 손도 가볍게 <laughs> 털어줍니다. 잠깐 플레이 정진시키고 물 한번 드시고 오셔도 돼요. 자, 다리 한번 털어줍니다. 이제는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 활자세를 가실 건데 두 다리를 가지런히 모아서 다시 서주시고 오른 다리를 뒤로 접어서 발 안쪽에서 감아주세요. 그리고 무릎을 붙였을 때 가슴과 어깨가 모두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맞추고 왼손을 띄웁니다. 손바닥을 앞으로. 자, 이제 왼손을 어깨 높이까지 뻗어내세요. 손은 앞으로만 갈 수 있어요. 손끝을 보면서 마시고 내쉬며 손을 앞으로 뻗을 때 오른 발등을 점점 천정 쪽으로, 무릎을 조금 더 들어 올리듯 가고 발등으로 손을 계속 밀어서 어깨를 여세요. 자, 이때 왼쪽 발가락 움켜쥐기보다는 발 안쪽을 지지하면서 셋, 둘, 발끝 조금 더 밀어볼까요? 중심을 잡으면서 천천히 일어나요. 무릎을 모아주고 좋아요. 팔다리 풀어서 왼발등 바닥 한번 꾹 눌러줍니다. 자, 반대쪽 가실 거예요. 두 다리 모으신 다음에 이제 왼쪽 발 안쪽에서 잡고 무릎을 붙이세요. 손을 뻗어 중심. 흔들리면 여기에서 집중해 보세요. 괜찮으시면 손 어깨 높이, 손끝을 앞으로 뻗을 때 다리를 위로, 손을 앞으로 밀 때 발끝이 조금 더 높이 뻗어낼 수 있도록 왼쪽 어깨는 열고 발끝은 계속 뻗어내면서 중심 잡으세요. 셋, 둘, 하나. 자, 중심 끝까지 유지합니다. 무릎을 모아서 가슴이 앞쪽을 향하도록. 좋아요. 팔다리 풀고 다리 한번 털어줍니다.
자, 이제는 매트 뒤로 오실 거예요. 두 발을 가지런히 모아서 양손 골반을 잡을 건데 팔꿈치를 뒤로, 가슴은 나란하게 앞쪽. 오른발만 앞으로 성큼 가셔서 오른 무릎을 굽히고 왼다리는 쭉 밀어요. 이때 굽혀진 오른쪽 다리에 올라타듯이 다리를 살짝 떼보세요. 자, 이제 천천히 왼 발끝을 골반 높이까지 발목이 틀어지지 않게 발등을 바닥으로 두시고 발끝을 뒤로 쭉 뻗어서 상하체의 균형을 맞출 거예요. 힘드시면 오른 무릎을 조금 굽히시고 팔꿈치는 모아요. 여기서 호흡 셋, 둘, 하나. 오른 무릎 살짝 굽히고 천천히 일어나시면 왼발 끝이 닿고요. 오른발 뒤로 가지고 오셔서 두 발 앞뒤로 왔다 갔다 긴장을 푸시고 반대쪽. 왼발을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무릎을 굽히시고요. 오른다리 쭉 밀어요. 이제는 왼쪽 다리에 올라탈 거예요. 자, 오른발을 서서히 떼고 흔들리면 조금만, 여유가 된다면 발끝 골반 높이까지. 상체를 너무 숙이는 느낌보다는 가슴을 더 앞쪽으로 내밀어서 상하체 균형을 잡고 유지하는 게 중요하세요. 호흡 잊지 않으셨죠? 셋, 둘, 하나. 왼무릎을 조금 구부리세요. 천천히 올라옵니다. 오른발 끝이 닿으면 왼발 제자리. 좋으세요. 다리 털어요. 오늘은 한 자세를 완성하실 건데 조금 전에 했던 걸 다 접목시켜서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해보실 거예요. 다리를 모으시고 이제 오른 무릎을 굽혀서 가슴 앞에 가슴을 무릎 쪽으로 최대한 당겨줍니다. 1단계 여기에 계셔도 돼요. 두 번째, 오른손 무릎을 감싸고 왼손 무릎을 감싸고 오른손을 뒤로 넓게 펼쳐서 시선을 뒤에 있는 오른손을 보는 거. 두 번째. 세 번째는 무릎이 아니라 발날을 잡고요. 자, 다리를 천천히 뻗어서 대각선 쪽으로 마찬가지 오른손을 크게 펼칩니다. 다리는 앞으로, 손은 뒤로, 시선은 여유되며 오른손 끝 보고 유지. 셋, 둘, 하나. 먼저 정면을 볼게요. 이제 뻗어있는 오른 다리를 허벅지 안쪽으로 깊숙하게 가지고 오세요. 힘드시면 무릎을 피해서 발바닥을 종아리 쪽에 놓으셔도 되고, 왼손, 오른손을 모아서 기도하는 자세를 만듭니다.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힙을 조금 더 앞쪽, 그리고 오른 무릎을 조금 더 뒤로 펼치듯 하세요. 시선은 정면이나 앞에 있는 바닥을 보고 자신의 호흡 소리 듣고 그리고 자신의 동작을 느끼면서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하실게요. 지금 하시는 자세는 나무 자세예요. 본인의 한 그루가 나무가 됐다고 생각하고 왼 다리는 바닥에 깊이 뿌리를 내리면서 이제 두 손을 천천히 머리 위로 점점 뻗어져 나가는 나무 가지가 될 수 있도록 해요. 어깨가 너무 움츠려들면 손을 조금 벌리시고 여유가 된다면 합장을 해서 손끝을 계속 위, 어깨는 긴장을 풀어냅니다. 자, 뿌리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지만 몸통은 바람에 조금씩 흔들릴 수 있는데요. 그래도 계속 집중할 수 있도록 해보세요. 두 손을 다시 서서히 가슴 쪽으로 내려옵니다. 어깨, 팔꿈치를 조금 더 내려놓으시고 오른손 발목을 잡아 한 번 더 깊게 당겼다가 다리를 풀어서 처음에 서 있던 자리 두 발을 가지런히 모으시고 반대쪽. 자, 이제 왼무릎을 접으실게요. 흔들리면 여기에 계셔도 돼요. 자, 오른손 무릎 바깥쪽, 왼손을 뒤로 크게 돌리시면 무릎은 당기고 손은 뻗으면서 이제 완성. 오른손 발날 잡고요. 다리는 대각선으로. 자, 왼손을 크게 돌리세요. 손과 다리 사이가 조금씩 멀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오른팔을 굽힐 수 있다면 조금 더 굽히듯 당기고 손끝은 계속 뻗어 가슴을 내밀어 줍니다. 유지. 둘, 하나. 잘하셨어요. 고개 정면. 이제 왼 발바닥 조심스럽게 허벅지까지 붙여오시고 서두르지 않으셔도 돼요. 중심이 잡히신 다음에 오른손부터 그리고 기도하는 자세로. 자, 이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발가락을 움켜쥐기보다는 발바닥으로 자연스럽게 매트를 밀 수 있도록 해주시고 무릎을 살짝 더 바깥쪽으로 열어놓으세요. 점점점 울창하게 뻗어나가는 나뭇가지를 생각하시고 손끝을 더 멀리, 하지만 어깨는 자연스레 힘 빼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얼굴에도 긴장을 푸시는 거예요. 잘하려고 애쓰다 보면 자꾸 인상을 쓰거든요. 자, 기분 좋은 미소를 만드시고 한 그루의 나무가 됐다 상상하면서 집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제 두 손 가슴 사이로 내려오실게요. 여기에서도 다시 한번 호흡을 고르고 왼손 다리 잡아서 한 번 더 깊게 당겼다가 내려오시면 팔다리. 자, 어떠셨어요? 저는 하고 나니까 허벅지 안쪽에서 조금 근육들이 싸우는 느낌이 들어요. 단단해진 느낌도 있고 뻐근한 느낌도 있거든요. 계속 수련을 반복하시면서 하체 근력을 키우셨을 때 밸런스 잡는 게 어느 순간 조금 쉬운 느낌이 있거든요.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고요. 꾸준히 반복해서 수련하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Namaste.